혈당을 올리는 범인을 잡아라! 당대 당! 안녕하세요, 박은보입니다. 오늘은 임상영양사 정선화 선생님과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새로운 요리를 해볼 건데요. 자극적인, 특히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요리라고 들었어요.
네.
뭐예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국민 음식이죠.
떡볶이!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laughs> 자, 네, 떡볶이에요.
정말 떡볶이 안 나오나 했어요. 네.
자, 떡볶이는 당뇨 환자분들은 꿈의 음식이라 불릴 정도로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데요. 자, 오늘은요, 주 재료를 다른 걸로 대체해서 만드는 시간이잖아요.
아, 네.
자, 퀴즈 한번 내볼게요. 그러면 쫀득쫀득한 쌀떡 대신에 혈당을 올리지 않는 어떤 메뉴로 바꿔볼까요?
우선은 쌀떡과 밀떡을 주로 쓰지만 둘 다 탄수화물이 높기 때문에 뭐 당뇨 환자분들이 뭐 현미밥을 드시고 하잖아요. 뭐 잡곡밥?
네, 네.
뭐 잡곡이나 좀 현미로 만든 떡볶이가 아닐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곤약떡입니다.
아,
곤약은 다이어트 식품인 거 잘 알고 계시죠?
네. 네.
자, 곤약의 주성분은 수분과 식이섬유소이기 때문에 소화가 되지 않으면서 포만감을 주는 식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곤약만으로 만든 떡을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음.
자, 가래떡은 180g을 사용해서 떡볶이를 만든다고 했었을 때는요, 열량은 약 383칼로리고요. 탄수화물은 88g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 곤약떡 같은 경우에는요, 동일한 180g에 열량은 18칼로리, 탄수화물은 3.6g이 들어가 있어요.
어. 와.
그러니까 떡과 곤약떡 같은 중량을 비교해보면 탄수화물이 거의 20배 정도 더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네, 와, 진짜 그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또 느껴지는데 실제로 저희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파스타를 먹어봤을 때도 그 뭐 혈당 변화 차이라든지 영양성분 차이가 꽤 났었거든요.
네. 네. 네.
오늘도 진짜 맛있게 맛있게 먹고 나서 혈당 변화가 어떻게 차이가 날지 너무 기대가 돼요.
네, 오늘 그 두 음식을 비교하기 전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네. 음,
자, 떡볶이 소스에 들어가는 고추장은 물엿, 조청 등 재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당 함량이 높아서 당뇨 환자분들이 조금 우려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양념장에요, 설탕이나 물엿 대신에 단맛은 양파로 내도 충분히 낼 수가 있거든요.
그쵸. 네. 오.
그래서 오늘은요, 양파를 활용해서 떡볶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짠! 이렇게 일반 떡볶이와 곤약떡을 이용한 떡볶이 만들어 봤는데 어때요? 겉보기에는?
우선은 너무 먹음직스러워요.
네.
이 빨간색이 평소에 자극적인 걸 잘 먹지 못했던 다이어터와 당뇨 환자분들에게 너무 좋은 비주얼이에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자, 떡볶이 맛을 볼 텐데요. 오늘 저희 말고 특별한 손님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네, 오늘 특별한 손님 모셔봤는데요. 자, 떡볶이 시식하기 전에 먼저 공복 혈당부터 재볼까요?
아니, 정말 간편하게 핸드폰만 가지고 나오시더라고요. <laughs> 간편하게 측정을 하고, 벌써 나왔어요?
네.
네, 보여주시고. 네, 한 분은 지금 83.
잠깐만요. 83, 66.
네.
네.
지금 공복 혈당이죠?
자, 공복 혈당. 네, 맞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맛이 어때요, 곤약떡은?
떡처럼 진짜 쫄깃쫄깃하고요. 기존의 떡볶이 양념에 비해서 덜 달긴 하지만 그래도 양념이랑 많이 비슷해서 예, 기존에 먹던 떡볶이 맛이랑 매우 흡사해요.
네.
네.
아무래도 떡볶이는 소스 맛이랑 또 식감이 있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비슷하게 맛있게 드시고 있고, 일반 떡볶이 당연히 맛있죠. <laughs> 저희 공복 혈당 측정해 봤으니까 한 끼를 다 드시고 나서 식후 혈당도 같이 재볼게요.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매콤하면서도 달큰한 떡볶이를 만들었는데 곤약떡인지 또 일반 떡인지에 따라서 정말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매콤하고 달큰한 떡볶이가 땡겼을 때 저희가 오늘 알려드리는 당질 대체 레시피를 통해서 곤약 떡볶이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만족스러운 식사, 정말 멋진 레시피 알려주셨는데요.
네. <laughs>
정선화 영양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